반갑습니다. 프레디마니아입니다. 오늘 해볼 공포게임은 They Looked Like Us, <laughs> 그들은 우리처럼 보였다라는 공포게임입니다. 간단한 스토리는 불쾌한 계곡의 존재는 한때 인간처럼 보이지만 그렇지 않은 것을 두려워할 진화적 이유가 있었음을 암시합니다. 라고 하네요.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Begin! 시작! 오! 라이트 여덟 개 컷. 잠시만요. 스페이스. 아, 이거 더블유에이에스디 클릭. 오케이. 어, 뭐야? 아, 커튼. 잠시만요. 아, 커튼 이렇게. 아, 커튼 여덟 개 이렇게 거, 여덟 개 닫고 빛을 꺼, 꺼야 되는 건가? 이거 불을? 아, 이게 꺼야 되는구나. 자, 일단은 여기는 일단 이쪽은 다 됐고, 근데 너무 다 끄면 또 안 보이니까 일단 몇 개는 켜놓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. 오예. 깜짝이야. 여기 막 티비에서 뭐 나오, 나올 수도 있으니까 티비는 <laughs> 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닫고, 어, 거의 반 정도 했죠? 아, 이거 다 끝내야지 열리나 보네. 어. 오, 깜짝아! 어, 아, 이거 제가 문을 못 여는 거였네요. 제가 뭔가 이상했구만. 아. 어, 씨. 어, 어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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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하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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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여기도 이렇게 이거 문을, 문이 이렇게 잘 안 열려요. 이렇게 하도. 어, 이렇게 열려서. 여기 화장실, 여기 샤워실 같네요. 불 끄고 여기. 여기는 문, 여기는 안 열리는 것 같죠? 어, 오, 야. 시야가 되게 무섭게 생겼네요, 여기. 와. 일단 여기는 불 켜놓도록 하겠습니다. 왜냐면은 한 번 끄면은 못 켜가지고. 아, 이렇게 꾹 눌러야 되거나. 커튼. 왜 안 돼? 아, 됐구나.
아, 커튼 여기도 있구나. 어, 저기 불 켜졌는데 뭔가 불안합니다. 뭔가 불안합니다 지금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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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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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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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아, 아니구나. 어우, 사람 괴물인 줄 알았네. 어, 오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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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시만요. 어, survive. 살아남아라. 당당하게 가야 돼. 상남자처럼. 오, 쉣. 아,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 띠리디리디리디리디 죄송합니다. 당당하게 가 그냥. 음, 흠, 흠. 어, 너무 무서워. 어, 죄송, 죄송합니다. 아, 쟤 뭐야? 뭐야 이거? 일단 숨어. 여기로. 오, 씨. 어, 깜짝아. 이, 이게 끝인데 뭐야? 누구한테 준 거지? 안 보였는데. 자, 바로 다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제가 그 괴물을 못 봐가지고 괴물을 못 봐서 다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이걸 받아야 되구나. 어, 티비 나온다. 어, 써있네. 우리는 여기 있어. 라고 써있네요. 아! 어, 그래. 무슨, 아, 이게 아, 나오는 거 알아도 무섭네요. 어, 깜짝 놀랐습니다. <laughs> 와, 이거 괴물 보려고 이렇게 고생을 했어요. 아주 보람찹니다. 아, 재-, 다음에도 더 재밌는 공포게임이나 컨-, 컨텐츠로 돌아오겠습니다. 감사드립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